평화로운 이곳은 쿠바 아바나. 아름다운 경치와 따뜻한 날씨, 즐거운 분위기로 가득찬 이곳에 신혼여행을 온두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도미닉과 레티이죠. 도미닉은 과거 죽은 줄만 알았던 레티의 생존 소식을 전해 듣고 그녀를 구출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드디어 둘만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생겨 신혼여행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레티> 역시나 와일드한 도미닉. 돈을 갚지 못해 차를 빼앗길 뻔한 조카를 대신해 각자의 차를 걸고 레이싱 승부를 겨루기로 하는데요. 상대는 쿠바에서 가장 빠른 차. 도미닉은 쿠바에서 가장 느린 조카의 차로 경주를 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며 시작되는 레이스. 길을 막아주는 오토바이들의 서포트를 받으며 거침없이 질주하던 이때 침대의 방해로 크게 뒤쳐진 도미닉은 캔 뚜껑으로 설치한 임시 터보 엔진을 뽑고 바퀴를 바짝 줬습니다. 엔진 과열로 인해 차에 불이 붙었지만 멈추지 않고 속도를 올리는 도미닉. <놀냐> 바닥에 불길을 남기며 간발의 차이로 승리를 거머쥐게 됩니다. 멋진 경기를 보여준 도미닉에게 환호를 보내는 사람들. 그리고 정정당당함과 승부 모든 부분에서 패배를 인정한 남성은 약속대로 자신의 차를 도미닉에게 건네주려 하는데요. d o m i n s o u t your car. Yours was too slow for Toronto anyway. Your Impala? Are you s e r i o 멋진 거랑 멋진 거를 혼자 다하네요. 그 누구도 부럽지 않은 최고의 신혼여행입니다. 도미닉의 이름을 알고 있는 의문의 여성. 그녀는 도미닉을 만나기 위해 이곳으로 왔다 말하며 다짜고짜 자신을 위해 일하라고 명령하는데요. 남을 위해 일하지 않는 것은 물론 행복한 신혼여행 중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안을 거절하지만 여자는 도미닉을 불러 세워 무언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성은 도미닉이 동료를 배신할 거라고 확신하죠. 며칠 후, 나라의 비밀 임무로 동료들과 함께 EMP를 훔쳐 달아나는 도미닉. EMP는 대도시의 전력망 정도는 가볍게 파괴할 수 있는 대량 살상 무기로 테러범 손에 넘어가기 전에 훔치는 게 이들의 역할이었는데요. 도미닉은 루크옵스를 공격한 뒤 emp를 다시 훔쳐 떠납니다. 여성의 말대로 동료들을 배신한 것이죠. 도미닉이 그녀의 말을 들을 수 밖에 없었던 이유. 그건 바로 인질로 잡혀 있는 엘레나 때문이었습니다. 엘레나는 도미닉이 레티를 구출하기 전 만났던 여성으로 엘레나 역시 사랑하는 남편을 잃었기 때문에 도미닉을 이해하고 레티와 다시 만날 수 있게 도와주었었죠. 그리고 둘 사이에는 엘레나가 도미닉을 몰래 낳은 아들도 있었습니다. s o e you got back from your honeymoon. I was going to tell you. And then she took us 한편 도미닉의 공격으로 쓰러져 경찰에 붙잡히고 만 루크 호프스. 넓고 넓은 교도소에서 하필이면 데카드 쇼옆 방에 배정되었네요.

한참 기싸움 중에 갑자기 기버져 루크의 독방문이 저절로 열립니다. 그리고 데카드 쇼는 이 틈을 타 감옥 전체의 문을 열어버리죠. 난장판이 된이 상황에서도 경찰에게 제압당하지 않고 전진하는 두 사람. 드디어 1대1 대결만 남은 바로 이때 미스터 노바디가 나타나 이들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이들과 팀원에게 도미닉이 첨단 테러 조직 리더 사이퍼와 손을 잡았다 말하는데요. 바로 쿠바에서 도미닉을 협박하고 엘레나를 납치한 여성이 사이퍼였습니다. 그녀는 해킹이 신이라 불리며 전 세계 모든 시스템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완제품인 EMP가 그녀의 손에 넘어간 이상, 언제 어디서 테러가 일어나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노바디는 이들에게 팀의 리더 도미닉을 붙잡고 테러를 막아달라 말하죠. 한편 뉴욕에서 다음 작전을 진행 중인 사이퍼. 그녀는 핵 가방을 짓고 이동 중인 리무지를 붙잡기 위해 뉴욕에 있는 수천 대의 차량을 해킹해 경호 차량을 공격합니다. 엘레나와 아들을 위해 테러까지 가담해 핵가방을 훔쳐낸 도미니. 핵가방을 빼앗고 이동하던 중 제재하러 온 팀원들과 마주합니다. 한 마일 싸움 끝에 팀원들과 도미닉 양쪽의 차량은 모두 부서지게 되고, 핵 가방을 들고 도망가는 도미닉을 데카드 쇼가 쫓아가지만 도미닉이 총을 맞아 죽고 맙니다. 사랑하는 아내 레티에게만큼은 총을 겨누지 못하지만 결국 핵가방을 빼앗아 사이퍼에게 가지고 가는 도미닉. 하지만. <놀람> <놀람> 사이퍼는 도미닉의 행동이 실망스러웠다며, 도미닉이 보는 앞에서 엘레나를 죽여버립니다. How are you? 사이퍼가 잠자는 호랑이의 코터를 건드려버린 것 같네요. 며칠 후 사이퍼 일행의 다음 장소 러시아 블라도빈에서 미리 잠복 중인 팀원들. I wouldn't be so sure about that. Speak of the devil. From the EMP, let's take these defenses down. EMP를 이용해 순식간에 잠수함을 탈취한 도미닉과 사이퍼 팀원들은 곧바로 도미닉을 잡기 위해 따라붙습니다. 갑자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아들을 살리기 위해 사이퍼 일행을 돕고 있던 도미닉이 다시 사이퍼 일행을 변신합니다. Surprise. You're s u p 뉴욕에서 도미닉에게 총을 맞고 죽었던 데카드쇼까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게 다 무슨 일일까요? 전편 분노의 질주 더 세븐을 마지막으로 세상을 떠난 주인공 브라이언. 많은 분노의 질주 팬들은 브라이언 없는 분노의 질주는 팥없는 호빵이다. 아며 굉장히 많은 걱정들을 쏟았는데요. 이런 걱정들을 잊어버릴 만큼 화려한 자동차 액전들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감독은 올해 개봉한 분노의 질주 홉스 앤 쇼를 이어서 다음에 개봉할 분노의 질주 10편까지 총 3부작 형태로 제작할 것이라 말했는데요. 3부작의 첫 번째 영화이자 홉스 앤 쇼를 보기 전에 보면 좋은 영화, 분노의 질주 더 익스트림 리뷰였습니다.